걷기와 관련된 많은 영상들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만큼 핵심만 다뤄주는 영상은 보기 힘드셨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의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하루 1시간 걷기의 비밀. 다른 영상들처럼 책의 일부 내용을 그대로 낭독하는 것이 아니라 200페이지 분량을 직접 읽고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서 정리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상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 더 건강해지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병의 90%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입니다. 일본 아마존 건강 분야 1위 베스트셀러로 출간 직후 10만 부가 판매된 책입니다. 저자는 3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돌본 일본을 대표하는 가정의학 전문의인 나가오 카제히로 박사입니다. 그는 걷기라는 단순한 운동법이야말로 모든 병을 이겨내는 핵심 비법이라고 말합니다. 암 환자일수록 더 열심히 걸어야 한다. 걸어야 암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이다. 누구나 걷기가 몸에 좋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잘 걷지 않는다. 하지만 정작 걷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른다. 걸으면 병이 낫는다고 믿지도 않는다. 하지만 걸으면 걸을수록 많은 질병은 완치될 수 있다. 걷기 때문에 난처해지는 사람은 의사밖에 없다. 걷기는 결코 괴롭지 않다. 걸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왕성히 분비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병은 걷기만 해도 낫는다. 걷지 않는 현대인은 늘 아프다. 400년 전 사람들은 현대인의 6배 이상 걸었기 때문에 건강하고 행복했다. 현대인은 일부러 마음먹지 않으면 걸을 일이 없다. 걷기를 잃은 시대에 우리는 행복한 삶을 위해 걸어야 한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 생활습관병은 식이요법이 우선 권장되나 식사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걷기이다. 걸어야 살이 빠지고 생활습관병에 걸릴 위험이 줄어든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뇌경색약인 실로스타졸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다음으로 계산하며 걷기가 큰 도움이 된다. 50에서 3을 연속적으로 빼면서 1시간을 걸었더니 뇌에 쌓이기 시작하던 아밀로이드가 사라졌다고 한다. 걸으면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세로토닌이 나오고 함께 걸으면 안도감과 행복감, 신뢰감을 주는 사랑 호르몬인 옥시토신도 나온다. 치매 환자일수록 누군가가 곁을 지키며 자유롭게 걷도록 도와야 한다. 생활습관병은 걸을수록 개선되며 암 발생 위험을 분명히 줄일 수 있다. 암세포는 유전자 손상으로 발생하는데 걸음으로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면역체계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다. 지나치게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세포나 유전자를 손상할 수 있다. 걷기와 같이 적절한 운동은 NK세포를 활성화한다. 암 환자는 평소에도 쉬면서 안정을 취하려 하지 말고 부지런히 걸어 체력을 길러야 한다.
위와 장의 기능을 조절하는 것은 자율신경계로 이 기능을 개선하는 최고 좋은 방법은 걷기다. 식물 섬유소를 많이 먹고 잘 걸으면 변비가 없어진다. 걸으면 자율신경이 활성화되어 장운동이 자연스럽게 향상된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유해 세균이 늘어나고 몸 전체의 면역 환경이 악화했다고 할 수도 있다. 장은 다양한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로 인해 뇌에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 걸을수록 장은 물론 뇌도 건강해진다. 걸으면 항우울제를 사용했을 때처럼 세로토닌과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다. 세로토닌을 늘리려면 약물보다 걷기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 하루에 5분, 10분이라도 걸을 만한 기운이 생기면 걷고 항우울제를 최소량으로 복용하면 치료에 도움이 된다. 걷기는 항우울제도 끊게 만든다. 수면 부족은 당뇨병, 비만, 심장병, 심지어 암의 발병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다. 수면 부족을 약으로 해결하기보다는 걷기를 통해 극복해보자. 대부분의 수면제는 의존성이 있고 낙상 사고와 치매를 유발할 우려가 있다. 아침에 햇볕을 듬뿍 쬐며 걸으면 체내 시계가 안정되고 수면제를 찾지 않게 된다. 단 것을 가까이 하고 걷기를 멀리하면 섬유근통증후군, 편두통, 류마티스, 관절염, 아토피성 피부염, 기관지, 천식, 공황, 장애와 같은 뇌과민증이 발생할 수 있다. 걷기를 통해 뇌가 스트레스에 묻어지면 통증을 느끼는 역치가 높아져 진통제를 덜 찾게 된다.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자신이 걸을 수 있는 만큼 힘을 내 걸어야 한다. 걸으면 관절이 유연해지고 근력이 좋아지며 면역력도 강화돼 약도 의사도 찾지 않게 된다. 감기약은 증상을 완화시킬 뿐 감기 자체를 치료하는 것은 아니다. 감기를 치료하려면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하고 젊거나 체력에 자신이 있다면 증상이 발현되는 초기에 걷기가 도움이 될 수 있다. 걷기가 생활화된 사람은 기본적인 면역력이 높기 때문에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다. 의료 상식에 속지 마라. 새로운 병이 증가하는 이유는 정부와 제약회사가 의료화 패러다임을 만들어 질병과 환자를 양산하기 때문이다. 증상의 병의 이름을 만들고 치료 대상에 포함시켜 새로운 의료시장을 개척하는 것이다. 이에 따라 새로운 질병에 따른 약 처방은 늘어나지만 걷기와 금연 같은 기본적인 생활습관 개선에 대한 교육은 금전적인 이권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강조되지 않는다. 걷기로 자가 면역력을 높이면 이러한 의료화 패러다임의 눈속임에서 벗어날 수 있다. 노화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자연스러운 현상이 병으로 포장되어 약 처방이 남발하고 있다. 약물요법은 일시적으로 증상은 개선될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자연적인 노화를 더욱 부채질하는 생활 습관을 바로잡는 것이다. 노화를 막는 유일한 방법은 약도 의사도 아닌 자연적인 면역력을 높이는 스스로의 노력뿐이다.
건강관리를 하는데 비쌀수록 효과가 좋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 건강을 위해서 굳이 비싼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할 필요는 없다. 건강과 행복은 돈이 아니라 본인 하기 나름이다. 공짜로 큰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걷기밖에 없다. 뼈가 부러지면 대부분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받는 것을 생각할 것이다. 골절 부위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부러지거나 금이 간 뼈는 자연적으로 치유되기 마련이다. 뼈가 부러졌다고 안정만 취하다 보면 회복이 늦어지게 된다. 입원으로 누워 지내면 골밀도가 떨어져 2차 골절의 위험도 증가한다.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걷는다. 거울로 본인이 선 모습을 꼼꼼하게 관찰해 바른 자세를 몸에 익힌다. 배꼽 아래 부분인 단전, 팔과 몸통을 연결하는 부위에 있는 견갑골, 그리고 골반을 의식한다. 턱을 가볍게 당기고 어깨가 굽지 않도록 가슴을 앞으로 조금 내민다. 등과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거나 뒤로 젖히지 말고 곧게 편다. 배를 앞으로 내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좌우 다리에 균등하게 체중이 실리도록 똑바로 선다. 단전에 힘을 주고 항문을 조이고 엉덩이를 들어올리는 골반을 앞으로 기울인 자세로 걷다 보면 틀어진 골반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고 고관절과 무릎에 무리가 덜 가게 걸을 수 있다. 다리로만 걷지 말고 체중을 분산시켜서 걸어라. 특히 주의할 것은 팔꿈치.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 온몸의 근육이 가장 많은 견갑골이 움직이게 되므로 상반신 근육을 골고루 쓰면서 걸을 수 있게 된다. 긴장을 풀고 어깨를 쭉 펴면서 걸어라. 걸음걸이가 바르면 스트레칭 효과도 있다. 아랫배에 힘을 주고 머리 위에서 끈으로 정수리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등을 편 다음 가슴을 열고 모델처럼 걸어보자. 상반신과 하반신을 모두 사용하며 걷기에 더해 생각하면서 걸으면 그 효과가 훨씬 더 좋다. 50부터 3을 빼면서 걷기와 끝말잇기를 하며 걷기 등 머리를 쓰며 걷거나 동서고금의 시를 읊조리면서 걸으면 걷기가 더욱 재미있고 즐거워질 것이다. 마음에 꼭 맞는 걷기 좋은 운동화를 고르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명심하라. 첫째는 걷기에 특화된 신발을 고를 것, 둘째는 자신의 발 모양에 잘 맞는 것을 고를 것, 셋째는 걷기 의욕을 자극하는 신발을 골라야 한다는 것이다. 꼭 맞는 운동화를 샀으니 꼭 걸어야겠다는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양손을 비우면 걷는 자세가 더 좋아지고 걷기가 즐거워진다. 이를 위해 평소 백팩을 활용하고 자외선 차단을 위해 모자와 선크림 등을 활용해보자. 출퇴근 시 집에서 가까운 역이 아니라 한정거장, 멀리 떨어진 곳까지 걷거나 점심시간에 멀리 떨어진 식당까지 걷거나 은행 업무를 볼 일이 있을 때 조금 먼 지점까지 걷는 등의 생활 속에서 걷는 시간을 늘리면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30분 정도 걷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 걷지 않으면 관절을 지탱하는 주변 근육까지 소실돼서 증상이 악화되니 무릎이 뻣뻣하거나 관절 통증이 시작되면 걷기를 잊지 말아야 한다. 또한 무릎 보조기, 허리보호대, 누군가의 손 등 자신에게 맞는 버팀목을 적절히 활용하자.
지팡이 두 개를 쥐고 뒤로 밀면서 걷는 노르딕 워킹을 활용하면 견갑골을 움직일 수 있고 같은 시간 동일한 걸음을 걸어도 보통 걷기보다 에너지 소비량이 높다. 알맞은 운동량이라는 점에서 걷기보다 좋은 운동은 없다. 만약 걷기만으로 부족하다면 달리기보다는 춤추기를 추천한다. 춤은 리듬감 있게 움직이고 상반신도 충분히 사용한다. 걷기의 연장으로 간단한 춤을 따라 해보자. 걸으면 인생이 달라진다. 평소에 잘 걷는 사람에게는 만족감이 넘치는 세로토닌 얼굴이라는 독특한 표정이 있다. 세로토닌 얼굴은 기분 좋은 얼굴이라고 해도 되겠다. 걷기만 해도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진다. 특히 정년 후에 찾은 여유로운 시간을 활용해 걷기의 즐거움에 눈 뜬 사람들을 보면 긍정적이고 생기 넘치는 인상이 느껴진다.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걷다 보면 일과 공부의 효율이 올라간다. 걸으면 혈액순환이 개선돼 뇌내의 산소량이 증가하므로 두뇌 회전이 빨라지고 뇌가 자극되어 신경세포가 늘어나면서 신경회로가 많아져 머리가 좋아지게 된다. 걷기를 통해 각 신체기관의 젊음을 지킨다면 그것은 곧 장기의 집합체인 우리의 몸이 젊게 유지된다는 뜻이다. 걷기는 수명 연장에도 도움이 된다. 평균 수명의 증가로 이제 100세 시대를 앞두고 있다. 하지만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다. 잘 걷기만 해도 신체기관이 젊어지고 수명이 연장된다. 걷기는 굳은 뇌를 깨우는 가장 간단하고 빠른 지름길이다. 본인의 체력에 맞춰 충분히 걷는 사람은 무엇보다 뇌가 건강해진다. 뇌가 변하면 사고의 틀도 달라지고 삶이 풍요로워진다. 걷기에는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다. 진정한 리더는 걷기의 가치를 알고 있다. 걷기는 질병만이 아니라 인생 그 자체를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역사 속의 수많은 위인들도 걷기를 통해 다양한 진리에 눈뜨고 예술적인 재능을 꽃피울 수 있다. 걸으면 병을 예방할 수 있다. 걸으면 치매를 막을 수 있다. 걸으면 우울증도 개선된다. 걸으면 머리가 변한다. 걷기만 해도 약과 의사가 필요 없어지는 병이 수없이 많다. 지금 바로 걷기를 바란다. 간암 환자일수록 더 열심히 걸어야 한다. 걸어야 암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이다. 누구나 걷기가 몸에 좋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잘 걷지 않는다. 하지만 정작 걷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른다. 걸으면 병이 낫는다고 믿지도 않는다. 하지만 걸으면 걸을수록 많은 질병은 완치될 수 있다. 걷기 때문에 난처해지는 사람은 의사밖에 없다.
걷기는 결코 괴롭지 않다. 걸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왕성히 분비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병은 걷기만 해도 낫는다. 걷지 않는 현대인은 늘 아프다. 400년 전 사람들은 현대인의 6배 이상 걸었기 때문에 건강하고 행복했다. 현대인은 일부러 마음먹지 않으면 걸을 일이 없다. 걷기를 잃은 시대에 우리는 행복한 삶을 위해 걸어야 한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 생활습관병은 식이요법이 우선 권장되나 식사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걷기이다. 걸어야 살이 빠지고 생활습관병에 걸릴 위험이 줄어든다. 걸으면 우울증도 개선된다. 걸으면 머리가 변한다. 걷기만 해도 약과 의사가 필요 없어지는 병이 수없이 많다. 지금 바로 걷기를 바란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과 가족분들까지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주변 분들에게 좋은 건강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언제나 건강한 상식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